네, 국원고등학교 기도모임 오예의 리더를 맡게 된 조영수입니다. 일단 저희는 국원고 학생 누구나 올 수 있고요. 저희 수요일 방과 후, 매주 수요일 방과 후 세 시부터 세 시 삼십 분 정도까지 하고 있습니다. 먼저 오예의 뜻이 뭔지 아십니까? 바로 오직 예수를 줄인 말인데요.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오직 예수만 바라보면 바라보며 나아가자는 의미입니다. 또 제가 중의적인 뜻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제 오직 예수와 함께 살아간다면 우리의 기도는 오예! 네, 저희는 먼저 기도 모임을 할 때 교제와 인사를 통해서 시작하는데요. 한 주간 있었던 일들과 기도 제목이나 걱정 같은 것을 나누면서 이제 친목의 시간을 가집니다. 또 기도와 말씀을 통해서 기도 모임을 함께 기도로 시작하고 말씀을 묵상하면서 신앙적인 마음들을 키워가고 있고요. 또 간식을 먹으면서 서로 나눔을 하며 새로운 한 주를 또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. 또 저희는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. 먼저 나를 위한 기도를 시작합니다. 나의 안정을 위해 불안해서 평화를 기-, 평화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요. 또 서로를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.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며 함께 우리를 위해 기도하고 있고요. 또 학교를 위해 기도를 하고 있는데요. 우리 학교가 주님을 통해 더욱 부흥해서 참된 주님의 자녀를 만드는 그런 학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. 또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. 나와 우리 학교를 넘어서서 우리 교회가 부흥하기 위해 기도하고 있습니다. 이제 다음은 제 인스타와 전화번호, 그리고 아직 오지 못한 또 다른 리더의 인스타와 전화번호가 있으니 많이 많이 연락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너무 잘한다. <laughs>